안녕하세요. 학동초 3학년 친구들. 즐거운 사회 시간입니다. 공부할 준비가 되었나요? 1단원 우리 고장의 모습. 지난 시간 그린 우리 고장 지도를 펼쳐주세요. 그리고 교과서를 준비합니다. 지난 시간 배운 내용을 머릿속에 떠올려 봅시다. 어때요? 생각이 났나요? 1단원에서 무엇을 배우고 있나요? 고장이죠. 고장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을 말해요. 우리가 살고 있는 고장은 화성입니다. 화성에는 여러 장소가 있어요. 사람마다 경험이 다르기 때문에 고장에 대한 생각이 다를 수 있어요. 내가 그린 우리 고장 그림 지도와 한번 비교해 볼게요. 어때요? 나와 비슷하게 표현한 친구가 보이나요? 여러분들이 그린 고장 그림은 학교에서 친구들과 함께 비교해 보도록 합니다. 우리 모두 같은 고장에 살아가고 있지만 친구들이 그린 고장의 모습이 각각 다르죠? 우리 고장의 모습을 그린 그림을 비교해 봅시다. 그림을 어떻게 비교해 보면 좋을까요? 교과서 18쪽, 19쪽을 펴보세요. 서윤이는 자신과 친구들이 그린 고장의 모습을 비교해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서윤이는 자신의 그림과 형석이의 그림을 비교해 봤습니다. 두 그림을 보면서 서윤이와 형석이가 각각 어떤 장소를 그렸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서윤이는 자신의 그림에 있는 산과 학교를 형석이의 그림에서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위치와 모양은 서로 달랐습니다. 그림지도 비교하는 방법. 내 그림과 친구의 그림을 보고 공통점을 찾을 거야. 내 그림과 친구의 그림을 보고 차이점을 찾을 거야. 한번 함께 비교해 봅시다. 같은 건물이나 자연의 모습을 다르게 표현한 부분을 살펴봤어요. 똑같은 희망초지만 모양을 다르게 표현했죠. 서윤이 그림에는 있지만 형석이 그림에는 없는 장소, 모수천이 보이네요. 반대로 서윤이 그림에는 없지만 형석이 그림에는 있는 장소, 도서관이네요.
두 그림에 공통적으로 있는 건물이나 자연의 모습을 찾아 그 위치나 크기, 모양, 색깔 등을 비교해 봅시다. 슈퍼마켓의 위치, 크기, 모양, 색깔. 두 번째, 두 그림 중에 어느 한 그림에만 있는 건물이나 자연의 모습을 찾아봅니다. 시장, 놀이터. 지아가 그린 우리 고장의 모습과 희철이가 그린 우리 고장의 모습을 비교해 봤어요. 그럼 여러분이 교과서 20쪽을 보고 서윤이와 형석이의 그림을 비교해 봅니다. 서윤이가 그린 고장의 모습, 형석이가 그린 고장의 모습입니다. 잠시 영상을 멈춤을 하고 여러분들이 그림을 보고 표를 채워봅시다. 자, 모두 잘 찾았나요? 먼저 두 그림에 공통적으로 있는 장소를 확인해보자. 주민센터, 희망초, 희망산, 희망고, 아파트. 한 사람 그림에만 있는 장소는 어떤 게 있나 볼게요. 서윤이는 두봉천, 모수천, 시장. 형석이는 미용실, 도서관, 희망역, 우리 집을 표현했습니다. 지화와 희철이의 그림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잠시 멈춤을 하고 여러분들이 표를 채워보세요. 이제 함께 확인해 봅시다. 공통적으로 있는 장소는 슈퍼마켓과 이거 하나네요. 그럼 한 사람 그림에만 있는 장소는? 아, 맞네요. 지아는 희망초, 공원, 약국, 문구점, 시장. 희철이가 그린 고장의 그림에서만 표현된 장소는 어린이 도서관, 놀이터, 아파트 이렇게 있네요. 친구의 그림과 내 그림을 비교하고 나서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먼저 사람마다 생각하는 고장의 모습이 다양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각자 그린 고장의 모습은 공통점도 있고 차이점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람마다 그린 고장의 모습과 방법이 다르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어요. 우리 학동초등학교 친구들은 어제 전 시간에 그린 그림 지도를 학교에 가져와서 직접 학교에서 친구들과 함께 비교해 보도록 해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고장에 대한 생각과 느낌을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해요. 수고했습니다.